이천이십 년 세계 곳곳의 크리스마스! 베리순스tv. 이천이십 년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런던, 뉴욕 등 가고 싶은 곳은 너무 많지만 내 코로나만 끝나면 혼쭐 내리라. 이렇게 사진으로만 보고 위안을 받다니. 미국에 있는 언니네 식구들도 보고 싶고 미국에 있는 이모, 친구, 동생도 그립다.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 생일인데 매년 일을 하거나 집에서 혼자 있었던 것 같다. 근데 조심해야 하니 더 뛰쳐나가고 싶고 왠지 더 외롭고 에, 그러네. 이천이십 년 호텔 케이크들. 참 이쁘네요. 난 생일 겸 케이크를 사와야겠다. 나 혼자 파티!
이때쯤 하는 영화를 보면서 말이다. 다들 건강하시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